안녕하세요. 스타트업TV입니다. 오늘은 비스킷처럼 먹을 수 있는 식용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타벅스나 맥도날드 등에 가보면 플라스틱 빨대 대신 종이로 만든 빨대를 제공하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최근 비대면 서비스의 증가에 힘입어 플라스틱 폐기물이 더욱 많아지고 있는 것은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은 불로 태우면 다이옥신 등 독성 물질이 배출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너무 불편합니다. 특히 세척 공간을 활용하기 어려운 좁은 비행기라면 더욱 그럴 것입니다. 영국의 한 항공사 에어 뉴질랜드에서는 플라스틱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기내에서 사용하는 먹을 수 있는 식용컵 트와이스를 기내 손님에게 제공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닐라 향이 나는 이 제품은 밀가루, 설탕, 계란, 바닐라 에센스 및 천연 바닐라 향으로 구성되어 실제로 먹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먹어보면 우리가 흔히 아는 비스킷과 같은 맛이 나며 커피를 다 마신 후에는 과자들처럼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다만 컵에 글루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보관하는 부분에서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부분도 있지만 식용 컵을 대중화하여 일회용 컵의 수요를 줄여나가면 환경오염 예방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와이스처럼 먹을 수 있는 컵을 뷔페나 음식점, 일반 커피숍에서 제공하면 어떨까? 야외 행사나 도시락 등을 제공해야 하는 상황에서 사용하면 어떨까? 등산 등을 갈 때 컵으로도 사용하고 간식으로도 챙겨가면 어떨까? 친환경과 유기농 등이 세계적으로 점점 더 중요해지는 이 시점에 트와이스 같은 친환경 제품을 다양한 사업장에 적용한다면 보다 우수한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를 구축하고 소비자에게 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